착하다든가 못됐다든가 우리는 그런 개념에 항상 익숙하지 못했다. 착해 빠져도 약하면 짓밟히고 못되더라도 강하면 다들 좋아해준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들이란 무의미한 것, 우리에게 의미 있는 건 우리뿐. 그러니까 남이 날 어떻게 생각하건 전혀 상관없어. 중요한 건 짓밟히지 않는 것. 분명 그랬는데. 뭐야? 그 괴상한 프로젝트는? 구원자 너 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시키려는 거야? 그러니까 구원자군은 내가 쓸데없는 싸움에 휘말리지 않았으면 해서 남들한테 미움을 좀 덜 사는 언동을 하도록 노력해봤으면 좋겠다 이거지? 그 과정에서 조직과 연루된 정령이 아니라 다른 일을 하는 정령들도 만났으면 하는 거고. 아, 솔직히 모르겠다. 의미가 있나 싶고. 내게는 브라이스만 있으면 되지만. 나는 항상 멜피스의 곁에 있어주고 싶지만 그럴 수는 없는 거 알잖아. 하지만 약속은 약속이니까. 그래, 3일... 아니다. 일주일 정도는 한번 참아볼게. 이게 다 내가 관대해서 그런 줄 알아? 약속 같은 거 씹고 그냥 구원자 너를 기절시켜서 도망칠 수도 있는 거 알지? <laughs> 알아줬으면 됐어. 구원자군은 나한테 특별 취급받고 있다고. 남에게 명령받는 건 질색이니까.
그럼 멜피스님, 착한 아이 모드의 시뮬레이션을 진행하겠습니다. 문제 1. 거리에서 다른 정령에게 심하게 부딪혔을 때에는?
어? 대체 눈가를 어디다가 달고 다니는 거야, 이 쓰레기. 잠깐! 아무리 나라도 다짜고짜 그렇게까지 매도하진 않거든? 부딪힌 게 애라면 안 그래!
그럼... 뭐야, 구원자군은 이런 것도 못 피해? 그런 정신으로 영주일은 하겠죠요? 소매치기 안 당했죠요?
멜피스님, 정답은 먼저 사과한다. 그리고 상대의 상태를 묻는다입니다.
내가 왜?
왜냐면 멜피스님보다는 상대가 다쳤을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요? 멜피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멜피스님은 아주 강한 정령이니까요. 거리를 지나가는 다른 정령들과 멜피스님이 부딪힌다면 그들이 더 크게 다칠 확률이 높으니까요. 그리고
모르겠어. 남한테 친절하면 뭐가 남는지. 내가 남에게 친절하게 군다고 해서 그게 보답받은 적은 없어. 여태까지 날 배신하지 않은 건 브라이스와 조직의 높은 정령들뿐. 어차피 남들은 기본적으로 나한테 적의를 품어. 하양이가 말한 것처럼 나는 세니까. 내가 강하다는 걸 눈치챌 정도의 정령들은 우리를 쓸데없이 경계하고, 반대로 우리가 강하다는 걸 눈치 못 채는 정령들은 우리의 외모를 보고 우리를 우습게 보지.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수밖에 없어. 특히 나는 브라이스의 언니니까 브라이스를 지켜야만 해. 그 아이는 약하니까. 구원자, 나는 너처럼 호의가 호의로 돌아온다고 생각 못하겠어. 그건 구원자하고는 별개랄까? 너 같은 건 딱히 내가 허세를 안 부려도 그냥 한 방에 때려눕힐 수 있어서 그렇거든? 그냥 나보다 약한 주제에 자꾸 주제넘게 나서서 우리나 다른 정령들을 보호하려 드니까. 그러니까. 아, 아니야! 아니란 말이야! 어쨌건! 이번에는 약속했으니까 그냥 따라준다 해도 말한 것처럼 내 성격이나 믿음이 쉽게 변하진 않을 거야. <laughs> 기억해두라고!
그래서 요즘 멜피스의 언동이 묘했구나. 대충 상황은 이해했어, 구원자. 하지만 글쎄, 효과적인 방법일지는 모르겠네. 당신이 말하는 대로 멜피스는 확실히 적에게 가혹하게 구는 면이 없잖아 있어. 하지만 그건 스스로를, 우리를 지키기 위한 방어수단. 여왕 유리아의 정책에 의해 약자가 어느 정도 보호받을 수 있는 솔리히 왕국과는 달리 우리가 그간 지내던 제국은 철저한 약육 강식주의야. 물론 정부는 강자가 약자를 보호할 것을 미덕으로 삼아 약자를 지키는 의무를 부여하는 등의 다양한 조치를 취하긴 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대제와 그 후계자가 다스리는 양지의 이야기. 우리처럼 사정이 있어서 태양 아래에서 떳떳하게 살아가기 어려운 정령들에겐 쉽지 않아. 그러니까 확언해줘, 구원자. 당신의 말대로 멜피스가 공격성을 줄인다면 정말 앞으로는 상처 입지 않을 수 있어? 애매한 태도네. 어째서인지 말해줄 수 있을까? 그래? 구원자는 신중하구나. 그래서 나쁠 건 없어. 나는 멜피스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았으면 해. 그 아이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다정하니까. 부디 그 애를 상처 주지 마, 구원자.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면 오산이야. 가자, 브라이스!
응, 멜피스.
아!